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투케이 이십삼 출시된 지 벌써 삼 주가 흘렀습니다. 다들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많은 유저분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수많은 버그와 오류들 때문인데요. 역대급으로 재밌는 인게임 밸런스를 무마시키는 잔 버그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니, 잔버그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많고 영향력이 큰 버그들이죠. 이것들 때문에 만약 이 게임을 지금 사고 싶다면 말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투케이 이십삼의 버그 하나하나를 자세히 살피기보다는 이런 버그가 있고 이로 인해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알고 싶어 만들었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브이씨 인플레이션은 버그는 아니지만 모든 이슈의 중심에 있습니다. 투케이를 오랫동안 플레이한 유저들은 원래 투케이가 버그가 많이 있고 잘 안 고쳐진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학습이 되어서 그러려니 하고 참고 게임을 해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한 캐릭을 키우려면 십이만 원이 드는 상황이 되니까 출시 한 달도 안 돼서 오십만 원, 육십만 원을 태운 유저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It sound right, boy.
그런데 아무리 게임을 해도 브이씨가 잘 쌓이지 않습니다. 인게임에서 브이씨를 주는 연봉이나 보상이 너무 깎여버리기도 했고 조금 쌓였다 싶어도 캐릭 스탯을 올리면 다 없어져 버리죠. 미드레인지 스탯 이십오에서 칠십까지 올려도 하나로 사만 원, 오만 원이 없어집니다. 브이씨 인플레이션은 그냥 투케이 가격 정책인 거고 이건 버그가 아닌데 왜 이렇게 난리냐 하시겠지만 모든 오류를 눈 감거나 그러려니 할 수 없는 수준으로 캐릭 육성 비용이 올라서 언급해봤습니다. 저도 매년 빌드 영상을 올리지만 올해만큼 빌드 올리기가 꺼려진 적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 빌드에 십이만 원을 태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완벽한 빌드도 아니고 메타 최적화 빌드도 아닌데 이걸 올리는 게 맞냐 싶더라고요. 그래서 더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제가 유독 취향껏 수정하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진짜 짜증 많이 나는 버그입니다.
It sound right, boy.
게임을 하다 여러가지 이유로 강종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장착했던 애니, 애니메이션들이 빠지게 됩니다. 매번 일일이 확인해서 끼워줘야 돼요. 애니메이션이 많은 유저라면 그거 매번 다시 끼는 것도 일입니다. 이거 진짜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네요. 메인 퀘스트 진행하면 사 포인트를 추가로 주는데 그거를 계산해서 만든 캐릭들이 코어 배지를 장착하지 못하는 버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빌드는 십삼 포인트인데 추가 사 포인트 줘서 십칠 포인트 만들고 삼 티어 골드 배지를 코어로 주고 싶어도 코어 설정이 안 되는 버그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타격이 큰데요. 보-, 버그를 안 고쳐주면 못 쓰는 캐릭이 되는데 여기에 이미 십이만 원을 이미 태운 유저들이 많이 있거든요.
It sound right, boy.
요것도 반드시 고쳐줘야 하는 버그입니다. 자, 이건 저도 겪고 있는 버그인데요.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싱글 퀘스트를 진행할 때 특정 장소에 사람이 없거나 엔피씨와 대화를 시도하면 바로 튕겨버리는 그런 버그입니다. 이것 때문에 퀘스트 진행이 안되고 그로 인해 생기는 손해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정 퀘스트가 추가로 떠야 되는데 안 뜨거나 특정 takeover를 못 따는 경우가 생기고 있는 거죠.
자, 이것도 큽니다. 배지 경험치를 달성했는데 적용이 안 되고 다시 롤백이 돼버리는 버그입니다. 특히 골드 구간에서 특히 많이 발생되는데요. 이 게임에서 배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신다면 심각한 문제라는 걸 아실 겁니다. 자, 이거는 해외 유저 중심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새 캐릭을 만들고 나서 싱글이 아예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 새 캐릭을 만들고 만족스러워서 십이만 원 육수를 부었는데 싱글 진행이 처음부터 아예 안 된다면 어, 이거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육수 붓기 전에 꼭 싱글이 되는지 확인하고 육수를 부으세요.
It sound right, boy.
프로암 유저들은 구장과 유니폼 꾸미는 것도 신경을 쓰는데요. 프로암 구장 사진을 서버에 저장하고 넣어도 기본 그림으로 계속 바뀌는 버그입니다. 이 버그는 인게임에 영향을 끼치는 않지만 뭐 은근히 짜증나는 그런 버그죠. 자, 이것도 골때립니다. 파크에서 상대가 한 명 튕기면 에이아이가 되는데요. 그때 코어 배지 경험치가 오르지 않습니다. 시티 내 어느 코트에서든 동일하게 발생하는데요. 자, 이 버그는 아이러니하게도 평판 작업을 하는 유저들이 발견했다고 하네요. 온라인 마이리그를 하는 대인전 유저분들도 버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일단 서버가 예전보다 더 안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이건 저도 겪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자, 두 번째로 마이리그 경기 결과가 기록되지 않는 버그가 있다고 하네요. 이 경기 결과가 제대로 기록되지 않으면 온라인 마이리그 자체가 의미 없어지는데 이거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자, 세 번째로 playbook이 마이리그 게임 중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 같은 패턴충들이 힘들겠네요. 네 번째로 오프라인 마이리그에서는 삼각 트레이드가 되는데 온라인 마이리그에서는 삼각 트레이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It sound right, boy.
다섯 번째로 투케이 이십이 때와 다르게 플레이어 크리에이션 메뉴에서 플레이어 디엔에이가 저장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이외에도 수많은 버그가 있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온라인 마이리그 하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제가 지금 모든 버그를 얘기한 게 아니라 이슈가 되고 있는 버그만 추려서 나열했는데도 심각합니다. 마커 신발 계약을 완료해서 원래는 신을 수 있어야 하는 신발을 못 신거나, 퀘스트를 완료했는데 완료가 되지 않거나, broadcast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거나, 조던 챌린지 리워드가 들어오지 않거나, 뮤직 트랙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하이라이트 플레이가 제대로 나오지 않거나, 상점에 직원이 없거나, 싱글에 상대팀 선수들이 전부 사라져버리거나, 하프타임 때 춤췄던 치어리더가 삼 쿼터 시작, 게임 시작해도 계속 중간에 서 있거나, 싱글 끝나고 나오는 경험치가 제대로 나오지 않거나, 체육관 매니아가 활성화되지 않거나, 떠야 할 퀘스트가 뜨지 않는 등 이런 하찮은 버그까지 예로 들자면 진짜 끝이 없습니다.
It sound right, boy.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심지어 퀘스트 하나하나가 버그가 존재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현세대 버전은 예로 안 들었는데 현세대 버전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현세대는 차세대보다 버그가 더 심각하더라고요. 수많은 버그와 브이씨 인플레이션이 합쳐져서 역대급 명작이 될 뻔했으나 그 누구보다 빠르게 게임을 접게 만들어버릴까 걱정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요, 진짜 코어 패치 버그 이거 안 고쳐주면 게임 접는 유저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진짜 투케이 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